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요. 이번 소식은 출시 예정 신작 RPG 모바일게임 극락이라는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영상과 스샷을 먼저 볼까요? 트레일러 영상. 뭐야 이게? 대략 요런 느낌과 분위기의 게임이라는 것 정도만 참고하면 되겠네요. 이세계 체험 극락 판타지, 극락 전투, 화려한 애니메이션 전투, 극락 혜택, 일일 십 뽑, 평생 무료 혜택, 스알, 스스알, 유알 요런 등급이 있는 걸로 봐서는 수집형 알피지네요. 극락 수집, 심플한 플레이, 미니멀한 수집, 극락 육성, 심오한 전략, 진득한 육성, 기타 진영 캐릭터들을 분해 및 스킬 추출해서 손오공을 만들 수 있는 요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안 쓰는 잡캐들 모아서 쓸만한 캐릭터로 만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극락 대결, 지역을 넘어선 삼 개 육 도 진영 대결. 요거는 실제 게임 스샷인 것 같아요. 약간 흐리긴 한데 오른쪽 위에는 전투력, 재화들이 보이고, 그리고 명격이란 거를 장착하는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도감의 모습, 대략 요런 느낌의 게임이네요. 출시 예정일 정보는 아직 공지가 없지만 애플 앱스토어 정보 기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 정도만 하세요. 이 공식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밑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 링크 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들의 사전예약도 정리해 놓았습니다. 사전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예약 신청하기 누르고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필수 체크하고 사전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끝! 어때요? 참 쉽죠? 휴대폰 사전예약을 하면은 사 대 진영 영웅 중 한 명을 자유로 선택해서 받을 수 있고, 스토어 사전예약을 하면은 사전예약 패키지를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전예약 소식을 친구에게 공유하고 공식 라운지에 인증하면 경품 추첨으로 아이폰 십오 프로맥스, 구글 기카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하네요. 이건 꼭 참여해야지. 캐릭터 네 가지 진영이 있고 명계의 백소녀, 백안마군, 백골부인, 요계의 공작공주, 은각, 가루라왕, 신계의 비란파, 미륵불, 관음, 선계의 일야유신, 여산원군, 상제. 대표적으로 요런 캐릭터들이 있네요. 게임 속에는 아까 봤던 내용들. 네이버 공식 라운지에서 여러가지 이벤트가 진행 중이네요. 사전예약 공유 인증 이벤트, 전생 체험 결과 공유 이벤트, 이게 뭐야? 공식 홈페이지에서 캐릭터 페이지에서 성별, 혈액형, 별자리, 엠비티아이를 선택 후 제출하기? 전생? 뭐 요런 게 있나 보네. 어디? 아, 여기 있네요. 캐릭터라네. 성별은 남자, 혈액형은 A형, 별자리가 뭐였더라? 전갈쯤?
엠비티아이가 뭐였더라? 아이엔에프피쯤? 당신의 전생은 시크한 저승사자. <laughs> 테스트 결과 스크린샷을 공식 라운지에 인증하면 이벤트 당첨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추첨 삼십 명으로 구글 기카 오천 원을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참여자 전원은 게임 내 쿠폰을 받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보세요. 여기까지 사전예약 소식이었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